그는 금요일 라운드 테이블에 자리를 가질 것입니다. 스트래티지 공동 창립자이자 집행의장인 마이클 세일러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은 가장 눈에 띄는 의자에 앉아야 합니다. 팔걸이가 있는 의자 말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회사가 다른 어떤 회사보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약 50만 토큰 정도 되죠?
네, 전 세계 공급량의 약 2.4%입니다.
50만 토큰이라. 자, 그냥 당신의 견해를 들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이번 정상회담과 그곳에서 발표될 내용에 대해 알고 싶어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 암호화폐 비축이 어떻게 자금 조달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저는 대통령 행정명령에 의해 6개월 과정이 마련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꽤 신중하게 접근했다고 봅니다. 대통령 작업위원회에는 12명의 위원이 있고 산업계의 참여가 있을 것이며 상원과 하원에서도 참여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게 어떻게 결정되는지는 제 권한 밖의 일이지만 루머스 법안에서는 4년 동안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하자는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하루하루 꾸준히 매입해서 100만 비트코인 목표에 도달하자는 거죠.
알겠습니다. 정부는 제가 아는 한 20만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으로 계산하면 약 170억 달러 정도 되죠. 그래서 그 수준에 도달하려면 비트코인을 매입해야겠네요. 그렇다면 정부가 이 비트코인과 다른 토큰들을 매입할 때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겠죠. 가장 책임감 있는 방법은 천천히, 꾸준히, 신중하게, 그리고 명확한 신호와 투명성을 가지고 진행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있어서 진짜 핵심은 사람들이 이것이 디지털 자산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는 모든 미국인에게 자신의 부를 저축하고 시간이 지나도 보존할 수 있게 해주는 저축 계좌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자산 클래스의 명확성을 부여하고 모든 미국 시민에게 자신들이 주식 시장에서 도박하는 대신 대안을 가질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겁니다.
당신이 그건 당신 권한밖이라고 했지만 의견을 내는 건 괜찮잖아요. 납세자의 돈이 이 토큰과 코인을 매입해서 비축을 채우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저는 산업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디지털 상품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발행자가 없는 자산이죠. 디지털 통화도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것들이 미국 달러의 패권과 디지털 상거래에 정말 중요합니다. 디지털 증권도 있습니다. 주식과 채권 같은 것들이 미국 증권의 자본 효율성과 세계화를 제공할 겁니다. 그리고 발행자가 있는 디지털 토큰들이 있습니다. 디지털 유틸리티를 제공하는 자산인데 매우 흥미롭고 매력적이죠. 그 역할은 현재 자본시장에서 차단된 중소기업들을 위한 자본 창출입니다. 저는 국가나 회사를 상품, 즉 발행자가 없는 자산으로 자본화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같은 거죠. 석유를 살 수 있듯이 비트코인도 상품입니다. 리플 같은 건 회사와 연결된 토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토큰들은 발행될 수 있도록 규제 프레임워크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비축에 포함되어야 할까요?
산업계에서 떠오르는 공감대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국가 전략 비축의 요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 투자를 지원하고 싶다면 주권 자산 펀드에서 하는 게 행정부의 몫일 겁니다.
분명히 하자면 당신은 비축기금에 검증된 자산, 즉 비트코인이 포함되어야 하고 솔라나나 카르다노 같은 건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경제 전체에서 보편적으로 인정받는 기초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발행자가 없는 중립적인 자산이기 때문이죠. 에너지와 자본의 99%가 거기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미국은 디지털 자산의 리더가 될 기회가 있습니다. 통화, 증권, 토큰을 지원하는 진보적인 프레임워크가 있다면요.
마이클, 제가 악마의 변호인 역할을 해볼게요. 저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는 선택을 지지합니다. 게리 겐슬러 SEC가 왜 그렇게 강하게 반대했는지 이해 못했지만요. 전략 비축에 대해 말할 때 미국은 석유, 의료기기, 군사 장비 같은 것들의 전략 비축을 가지고 있죠. 위기가 닥쳤을 때 발이 묶이지 않으려는 거예요. 최선의 시나리오로는 1975년 아랍의 석유 금수 조치처럼 경제가 큰 타격을 입었고 최악의 경우엔 적절한 의료 장비가 없어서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죠. 비트코인 없다고 누가 죽나요? 제 요점은 많은 사람들이 왜 이게 필요한가? 라고 묻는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나라의 75%를 약 4천만 달러로 샀다는 걸 이해하는 겁니다. 미국은 서쪽으로 확장하면서 루이지애나, 캘리포니아, 텍사스, 알래스카를 샀죠. 그건 자산입니다. 비트코인을 사이버 공간의 자산으로 생각하면 세상의 모든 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물어볼 수 있죠. 외국, 중국, 러시아에서 나와서 사이버 공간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물리적 세계에서 디지털 세계로요. 비트코인을 사이버 공간으로 본다면 비트코인 전략 비축의 논리는 비트코인을 저장한다는 게 아니라 사이버 공간에 깃발을 꽂고 통제권을 잡는다는 겁니다. 디지털 경제는 비트코인으로 자본화될 것이고 AI나 외국인, 유럽인, 아프리카인, 남미인, 러시아인, 중국인보다 먼저 거기에 도달하면 미국이 그것을 소유하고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진짜 믿는 초기 신봉자들, 정부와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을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이제 미국 정부가 이를 매입하려고 하면요. 이게 승인되면 어떻게 그들과 맞추시겠습니까?
사토시가 우리에게 번영을 위한 프로토콜을 줬습니다. 그게 비트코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80억 인구에게 힘을 실어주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4억 개 회사에도 필요하고 지구상의 모든 나라에도 필요하죠. 경제적 권한과 번영에 관심 있는 나라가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건 논리적입니다. 제 회사 같은 기업이 개인이 그러는 것처럼요.
마무리하면서 당신이 금요일 정상회담 테이블에 앉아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마이클, 당신이 업계의 거물인 거 아는데 이 비축으로 내가 해야 할 첫 번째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뭐야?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저는 첫 번째로 디지털 자산의 명확성을 정립하라고 하겠습니다. 통화, 상품, 증권, 토큰이라는 용어를 사람들이 잘못 정의해서 갈등과 혼란이 많기 때문이죠. 그 프레임워크를 정립한 뒤에 사이버 공간을 사기로 결정한다면 신중하고 점진적이며 투명하고 천천히 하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서 기쁩니다.
이 정상회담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끝나자마자 전화 주세요.